딸내미는 어디 갔어?
학교 갔어? 출석 있으면 차왔나 몰라.
그래서 뭐뭐 필요하다고?
다른 성물은 제가 아는 분 성당에서 빌리면 되고요. 진짜 바티칸에서 온 성수만 좀.
그게 말한다고 뚝딱 구해준 줄 아나?
필요한 걸 어떡해.
아이 자식들은 귀여운 맛이 없어요. 어? 미아였으면 힘든 거 알지 영감 그랬을 텐데.
바랄 걸 바래.
아이 자식이.
또 왔냐?
아, 그치 누님. 어?
그래서 또 뭐가 필요한데?
그럼 아니, 황소자리랬으니까 뭐야? 있잖아?
그 마실 거라도.
어, 아니야. 내가 가져올게.
그래.
저번에 건이 말한 신부 쟤 맞지?
응. 왜?
우리 어떻게 알아?
아 참 진짜. 너 바티칸에서 이것만 필요하면 됐지?
네, 그거면 됐어요.
아, 리안이가 봤다니까? 아, 답답해, 씨. 야! 한시 황소자리랬지.
응. 왜?
아니, 이 자식이 자꾸.
하연이 생일 지났어. 3월 말에.
네가 잘못 봤겠지.
어? 전화 좀. 아, 집사님. 아, 오늘 귀국 날이었어요? 아, 제 친구들이 좀 만나 뵙고 싶다고 해서요. 네, 바로 갈게요. 네.
그래?
가자.
Living fast, so we set the pace. Junebug darling couldn't be replaced. Underneath that moonlit sky, Hey! We got lost in each other's eyes. Oh, Junebug nights, electric thrills, two hearts racing, chasing the chills. Hey, Junebug, remember those nights, dancing under streetlights felt so right. You blew my
와. 아.
어머, 깜짝이야. 어, 미야? 뭐야, 너 혼자 있어?
아, 씨, 후강이야?
아, 너 다음 주에 다정 언니 생일 파티 가?
다정 언니? 그 성현 여친? 아니? 난 성현이랑 친한 거지. 그 언니랑은 별로. 근데 너 그 언니 어떻게 알아?
내가 그들 소개해줬잖아.
세상에, 여기가 최고. 좋다.
야, 컵 빨리 줘, 빨리. 아우, 답답하. 좀 빨리 와, 빨리. 좀 커피 드시면서 하세요.
고마워요.
하연이가 그렇게 돌아오는 바람에 남은 분들도 정신이 없었겠어요.
우리야 뭐 가이드 따라 댕기다 오는 건데. 하연이가 안 됐지. 그 남은 일정이 은혜가 너무너무 충만했는데 말이야.
혹시 하연 씨가 달라진 시점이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달라진 거? 그런 거 없었는데. 그냥 갑자기 아프다고 시름시름 앓더니 그 다음날 바로 귀국했지.
뭐 식탐이 많아졌다든지 성격이 달라졌다 한 건 없었고요.
전혀. 오히려 귀국 전날부터 속이 메스껍다고 한 끼도 못 먹었는데.
혹시 그때 어느 지역에 계셨던 거예요?
그때가 다정이가 간 다다음 날이었으니까 그리스 아테네였나? 그런 거 같네.
김다정이요?
응, 하연이 동생 다정이.
다정이가 성지순례 같이 갔어요?
<laughs> 요한총각 몰랐나? 그 남매랑 친한 거 아니었어?
언제요? 그 다정 씨가 언제까지 같이 있었던 건데?
다정이는 한국에 급하게 일이 생겨가지고 더 빨리 들어갔지. 한 3일 만인가?
나랑은 대외활동하다가 알게 됐는데, 아니 다정 언니가 신앙심 좋은 사람 소개해달라고 그렇게 난리 난리 쳐가지고. 근데 그때 마침 요한 오빠가 딱 생각이 난 거지. 신부된지는 모르고 소개해줬는데 나중에 보니까 둘이 사귀고 있더라고. <laughs> 웃기지?
어쩐지.
너한테도 소개해줬나 보네?
응, 일 때문에 몇 번 만났거든.
뭐 별소리는 없었고?
응. 왜?
이거 너니까 얘기하는 거야. 너 괜히 유한 오빠한테 가가지고 티내지 마. 다정 언니가 엄청 오래 사귄 일본인 남친 배신하고 유한 오빠랑 사귄 거 같아. 아니 그러다 갑자기 학교 자퇴하고 대외활동 애들이랑 연 끊고 완전 다른 사람처럼 인간관계를 싹 정리한 거야. 나는 그래서 그 유한 오빠 별로 안 좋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너무 애를 가둬놓고 만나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오빠가 그럴 사람은.
그치. 뭐 다정 언니가 바보도 아니고 뭐 사정이 있었겠지. 암튼 뭐 그런 소문이 났었어. 알고 있으라고.
다정이가 왜 저한테 거짓말을 한 걸까요?
여보세요?
언니. 옆에 요한 오빠 있어?
응? 응.
티내지 말고 들어. 다정 씨가 일부러 성년한테 접근한 것 같아.
어?
그 둘 내 친구가 소개시켜줬더라고. 근데 그쯤 다정 씨 성격이 완전히 달라진 상태였대. 좀 냄새나지 않아? 아씨, 성년도 한패 아니야?
일단 반디지? 글로 갈게. 기다려. 파티네 파티! 도대체 몇 번이나 퇴마 해야
다정.
아 그래. 남자 새끼가 뭐 그런 일로.
나 진짜 사랑했다고. 내가 얼마 전에 생일 선물도 진짜로 진짜 힘줘서.
잠시만. 다정씨 생일이 언젠데?
야, 눈치 없이.
아니야. 언젠데?
아, 4월 28일이라고. 어? 좀, 아씨.
구무궁이잖아.
왜 아까부터 황소, 황소, 왜 황소 잘타령이야?
하영 씨도 황소자리?
아니라니까. 걔 양자리라고. 아이씨.
아닌데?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언니가 분명 잘 본 거 아니야?
리안이가 잘못 봤을 리 없어.
아, 몇 년생이야, 그들?
97. 아, 03.
소띠 양자리?
아, 또 소야 뭐야.
양띠 황소자리. 소띠 양자리, 양띠 황소자리.
야, 잠깐만! 야, 몸을 타고 옮겨 다닌다고? 야, 그게 가능해?
생년월일로 이어져 있으니까.
그럼 언니가 소를 본 건 뭔데?
아, 다정 씨가 먼저인 거지. 그래서 실패했던 거고.
그러고 보니까 그때 지난 퇴마 때 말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미아가 과거에서 아무것도 못 보고 내가 냄새로 그 집을 수색했는데 그놈 냄새를 맡을 수 없었거든. 그러다 갑자기 나타났어. 그때 다정씨 뭐하고 있었지?
아.
이걸로 끝난 거죠?
이렇게 위험한 거였냐고요?
없어.
그럼 중요한 순간 때마다 막아선 것도.
아씨,
지금 반디에 처박혀 있다며?
응. 우리가 액막이라나 뭐라나. 근데 신부가 그런 말 되는 거야?
퇴마만 제대로 하면 됐지 뭐.
그럼 아까 내가 느낀 건
여자친구라 그런 거겠지.
너도 느꼈어?
그럼 관심 없는 거 같아도 다 보고 다 듣고 있거든요.
그리고 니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형! 어디가?
아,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저건 어떡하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아니, 이럴 수가. 이 화분이 깨지다니. 여기도 더 이상 안전하지가 않아. 됐지?